여러분 오늘의 게임 마리오 래비드 킹덤 배틀입니다. 마리오는 제가 그 마리오 박사죠. 마리오 박사 전제. 자, 래비드는 약간 리케로면 만화 캐릭터들인데 과연 이, 이 생각없는 래비드는 과연 어떤 일을 벌였을지. 어두웠긴 했는데, 어! 어, 루이지! 마리오! 저 마리오의 기본 음악 아닌가요? 누가 들어도 기본 음악이야. 다른 사람 몰라도 난 알아. 왠지 알아? 나만큼 마리오를, 나만큼 마리오를 잘하는 사람은 없으니까.
All right, Beepo. That ought to fix the overheating problem.
마리오. 어, 뭐야? 쟤 뭐야? 내 진공 청소기?
Can you believe it's been three months since Tech Magazine put me?
뭐라는 거야?
Okay, us on the cover?
아, 그래, 그래. 표지에는 우리 둘이시면.
The super merge takes item A and item B and combines them to create item C.
아, 제가 그 안경 만들고 있는 거야.
Ugh, if only it were that easy.
뭐야, 소브레와 거북이 합친 거야?
The article says nothing about dark matter, space-time manipulation, practical applications, nothing.
잠깐만, 뭐, 뭐가 지나갔지? 와, 이거 게임 잘 만들었다.
I mean, the super merge could solve an energy crisis, Beepo.
야, 내가 말하고 있는데 내 말을 깼냐, 이 녀석아?
Watch!
아, 진짜. 어, 뭐야, 뭐야, 뭐야. 우와, 씨. 이거 뭔데?
Huh? Oh, not again.
이거 둘이 화제된 거 맞죠?
Oh, sorry, Beepo. Let's take a break and come back at this overheating thing fresh, okay?
여러분 봤죠? 이거 아무도 못 봐. 이거 진짜 아무도 못 봤어, 지금. 어, 잠깐만. 저거 익숙한데, 저기? 저기 마리오 옛날 브라더스였는데 월광보함에 아마 그게 있을 거예요. 자, 기회되면 월광보함 그거 찍을게요. 뭐야, 저거? 세상에 여기 어떻게 건너온 거야? 야, 이거, 이거 토끼 나오는 세척기? 야, 이거 버려야겠는데? 오씨, 뭐야? 뭐야, 제가! 뭐야, 제가! 뭐 안경 같은 거 찼, 아니, 찼어. 어, 저기 마리오 보자. 어, 저거, 뭐지? 아, 더러워. 아, 더러워. 야, 그러니까 얘들을 진짜, 어, 저거, 어, 잠깐만, 저거 큰일 났는데? 저 나중에 집들이 좋아하면 화낼 것 같은데. 어, 뭐야, 뭐야, 발사했어. 뭐야, 피치 됐어, 피치. 래비드 피치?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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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선 래비드? 뭐야, 마리오 래비드. 뭐야, 쟤는 왜 토끼가 아니, 해바라기로 변했지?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돌아간다. 어, 어디로 가는 거야, 얘들아. 얘들아, 어디로 가는 거야. 나한테 말해주고 가. 야, 얘들아, 나한테 말해주고 와, 이 녀석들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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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디가, 마리오 퓨전. 아니, 마리오 포스트. 어, 뭐야, 어디로 갔어? 어디로 갔지? 잠깐만, 여기, 여기 현실이 아닌 게임 세상이잖아. 피치? 야, 근데 마리오가 주인공인데 왜 피치가 나오냐? 피치가 공주이는. 어, 뭐야, 버섯돌이들 끌려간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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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루이지 내 동생. 빨리 통장 번호. 안 돼. 어, 달려간다. 달려가, 달려가. 점프, 루이지 내 동생. 안 돼. 니 형도 달려고 했는데. 혹시 이런 건가? 이렇게 무슨 그 정할 줄을 몰라서 이렇게 무슨 포스터 같은 걸로 장소를 어디로 이동할 수 있나 봐요. 뭐야, 게임 세상 속이야? 뭐야, 래비드들 게임 세상 속 갔어. 마리오 세상이야 거기. 야, 잠깐만, 뭐야 저거 버섯돌이 아이스바야. 저거 버섯 아이스바야. 어, 방금 뭔가 내용 것 같았는데 왜 기가 생겼지? 오이씨, 오이씨. 야! 양심 있게 하라. 적당. 야, 쟤는 왜 자전거 타고 있어? 이러니까 좋니? 어, 뭐야, 합체했네? 어, 쟤 귀엽다. 저기 뭐야, 저거 누가 있는 거냐? 어, 저기 막 빗자루 같은 건. 어, 뭐야, 저거 마리오, 마리오 래비드 얼어있어, 지금. 어이씨, 어이씨, 뭐 할 건데? 어, 설마? 빗자루 래비드, 빗자루 래비드. 아, 큰일 났네. 저거 피자총 같은데? 이거. 와, 큰일 났는데? 야, 그만해라. 이거 솔직히 양심 있게 해야 이거, 얘들아. 야, 세탁기 떨어진다, 세탁기, 세탁기. 야, 쟤는, 잠깐만, 세탁기가 저렇게 컸었나? 어, 방금 뭐가 낚아채는데? 마리오 래비드 킹덤 배틀. 와, 이런 만화 나왔으면 진짜 좋겠다. 이런 만화는 나 하루도 빠짐없이 다 볼 거야. 오, 마리오 착지했죠? 엄지척, 오씨. <laughs> 머리 박았는데, 방금 전에. 오씨. 어, 뭐야, 래비드 루이지도 있었어?
혹시 걔 아까 그 녀석들 아니야? 그, 그 합체된 녀석들? 뭐야, 색깔도 다양하네. 어, 저런 만화 있으면 진짜 재밌겠다. 여러분도 생각 어때요? 어, 여러분들 이게 만화로 나왔으면 좋겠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응, 가만 안 둬! 야, 쟤, 오씨, 멍청한데. 멍청. 어, 멋있다. 어, 야, 후퇴하는데? 후퇴? 싸우지 않고 그냥 간다고? 뭐야, 휘청이 돌진하는 바보들? 바보긴 맞다. 제가 바, 바보인 건 내가 인정. 어, 잘 가. 레비들 평상시보다 더 난장판을 만들려고 작정한 것 같아요. <gasps> 야, 피부사. 여긴 우리 두 친구와는 달리 쟤들은 슈퍼머지 헤드셋을 쓴 저 래비드한테 뭔가 당한 것 같아요. 슈퍼머지 헤드셋을 이 세계로 오면서 오작동을 일으킨 게 아닐까요? 만약 그렇다면 우리 모두 위험해. 야, 그러게 왜 포스터 안 치웠어? 어, 이거 골든가? 어, 뭐야, 뭐야. 어, 우리 세계가 침투하면서 이런 식으로 충격적인 혼돈이. 어, 야, 꿀 좋다. 원래 꿀 좋아하지만 난 꿀 좋다. 어? 야, 쟤들 꿀로 허니버터칩 맞네. 야, 날아가, 날아가다. 어, 가고요. 어, 뭐야, 갑자기. 가자, 가자. 오씨! 아, 저 녀석도 인성 보소! 그냥, 그냥 무작정 공격하네. 야, 양심 있게 공격해, 양심. 오씨! 야, 근데 얍삽한 거 아니? 어, 도와줘요. 제정신을 차릴 수가 없어요. 야, 그냥 한 번에 말해. 말 끊지 말고. 눈물 나게 고맙네요. 근데 화난 것 같은데 눈물이 안 나와. 뭐야, 메시지 왔네? 어, 이게 뭐죠? 방금 우리가 메시지 하는 친해지는 삐봇에게 너는 용감하고 똑똑하고 다정다감 가지고 우리 모두의 희망이 되어줘. 내 시간을 계산하여 정확히 지금쯤 도움의 손길이 필요하겠지. 굉장히 좋은 일이 생길 거야. 정말 너의 최고의 열쇠, 잠깐, 저의 최고의 열쇠 있었나? 좀 기억이 안 나. 혹시 래비드 세상에서 막 마리오 세계로 나오는 건가? 나 이해가 안 가. 어, 근데 뭐 이렇게 찾아본 것 같은데. 야, 마리오! 너 그, 무슨, 뭐, 머슴 같은 거 뭐야? 너 불마리오 되냐? 불마리오. 내가 그거 알아. 어, 오케이. 나한테도 드디어 무기가 생겼다. 자, 그럼 해볼까? 전, 어, 이베이로 뭔가 참고할 고양이. 아, 이제 방, 이제 전투 기초를 배울 건데, 음, 어, L, L을 누르라고? 없는데, L이? 어. 오씨, 안 맞았어. 너 큰일 났어. 응? 어, 뭐야, 그냥 한 방인데? 너무 약해. 아니, 기초도, 기초도 정도컷이지. 기초도 적당히 좀 하면 안 될까요? 아, 완벽해요. 전투. 뭐야, 끝이야? 야, 보상은 안 줘? 보상이라도 줘야지. 자, 지금 이, 이 래비드 때문에 지금 엄청난 일이 생긴 건, 뭐야, 또 전투야? 아, 진짜 나온 지 일 초도 안 됐는데. 이번에는, 와씨, 강철, 강철. 야, 니네 사기치지 마. 어이씨, 이거, 이거, 어, 이게 아마 여기쯤, 뭐야, 방금 뭐, 넌 맞아, 이 녀석아. 넌 맞아야 돼. 어이씨, 어, 어. 어, 잠깐, 뭐 할 수 있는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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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태클인가? 태클 클라스! 와, 태클 개꿀인데? 아, 근데 맞출 수가 없어요. 어, 잠깐만. 얘, 뭔가 있는데? 이거 한번 해볼까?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약간 이렇게. 오이씨, 안 돼. 아, 이렇게 해서 뒤로 가는 거야. 넌 죽었어, 이 녀석아. 이 녀석아, 넌 죽었어. 아, 근데, 어, 뭐야, 저게 턴 넘길 수 있네? 네, 잠깐만요. 저게 턴. 야, 빠르게 또 있네. 오씨. 너 피했어? 너 내가 한 번 더 태클하면 넌 끝이야. 어, 마지막은, 한 태클 이렇게 좀, 좀, 안 가져! 마리오는 갈 수 있겠지? 어우씨, 가기가 힘들네. 넌 죽어, 이 녀석아. 오케이, 우리가 이겼어! 우리 팀 최고! 뭐야, 지금, 제가 방금 뭐 펑소리 들렸는데. 진짜 영웅인가요? 챕터 원? 어, 뭐야, 씨. 잠깐만. 제 레비. 야, 이거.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죠. 네, 이거 제가 안타깝게도 이게 저장 공간이 부족해서 이거 영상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아, 괜찮아요. 이거, 이거 나중에 후편 올릴 겁니까? 네. 다섯 시까지 기다려주세요. 자, 잠깐, 지금, 지금, 우리. 잠깐만요. 시간 좀 확인하고. 자, 두 시간 뒤에 올리겠습니다.